연애가 끝이 났을 때 잠시 쉬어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빨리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은지 강탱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이십 대 후반 여자예요. 음, 이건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본인이 외로움을 너무 많이 타서 사람에게 의존하는 경우라면 무조건 잠시 쉬어가는 게 좋고요. 이건 좀 조급한 데다가 조바심을 제어 못하고 집착도 심해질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런 것과 약간 정반대되는 개념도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연애를 좀 쉬다 보면 이상하게 좀 띠래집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새로 만났을 때 또 이 사람은 전 사람이랑 공감대도 다르고 가치관도 좀 다르고 연락 빈도도 새로 파악해야 되고 취미도 새로 알아야 되고 완전 새로운 정보 투성이거든요. 그래서 또 서로 성격 때문에 고민을 하고 연락을 얼마나 자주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지 어떤 이야기를 해야 대화가 잘 이어가는지 등등을 또 많이 고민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띠래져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오래 쉬는 경우, 그리고 특히 이성과 연결고리가 별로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전 연애를 끝냈는데 새로 연애할 사람은 아예 없어. 그리고 상처를 회복할 겸 연애도 잠시 쉬어요. 특히 이 경우에 누구나 모태솔로일 때가 있잖아요. 첫 연애를 하기 전에 다 모태솔로니까. 근데 저러고 있을 때 그 본능이 새로 발동하죠. 완전 초기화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분명히 연애를 안 해본 게 아닌데. 그래서 또 이렇게 되면 연애 텀만 주구장창 길어지고 연애 자체가 뭔가 괜히 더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사실 연애 끊임없이 하는 사람들이 외로움을 너무 많이 타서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그리고 환승이 아니라면 어찌 보면 대단한 사람들이거든요. 조금의 텀만 가져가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자세히 살펴보면 언제든지 난 누굴 만날 수 있다. 그리고 이 인간은 아니면 말지 뭐. 또 다른 사람 나는 주변에 많은데? 막 이런 자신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연애에 대한 감이 좀 안 떨어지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내가 만약에 외로움 정말 많이 타고 애정결핍이 좀 있는 것 같고 좀 쉽게 쉽게 사람한테 넘어가는 것 같고 이러면 무조건 잠시 쉬면서 생각을 더 해보는 게 좋고요. 반대로 내가 헤어지고 나서 자신감이 떨어지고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전혀 없고 연애를 쉬다가 내 연애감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모쏠 본능이 다시 튀어나와서 그때처럼 띠란 모습으로 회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럼 텀을 짧게 가지고 좋은 사람 있으면 복잡한 생각 안 하고 빨리 만나보는 게 좋습니다. 이게 그래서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고 상황마다 달라요. 예를 들면 뭐 내가 이십 대 초중반에는 진짜 인기가 많았는데 이십 대 후반 되니까 인기가 생각보다 뚝 끊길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는 연애 텀 시간을 길게 가질수록 그게 자신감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로 인해 본인 연애 감도 떨어지고, 옛날에 이십 대 초반에 뭐 그때 첫 연애를 했다고 치면 그때 가지고 있던 모쏠 본능 같은 게 귀신같이 튀어나옵니다. 이럴 땐 차라리 바꿔서 행동하는 게 나아요. 이십 대 초중반에는 인기가 좀 있어서 내가 인복이 많았다면 후반에는 내가 좀 인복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보는 게 더 낫죠. 그럼 연애 감도 잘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적당히 쉬고 움직이는 게 좋다는 거죠, 이런 타입은. 저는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른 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작게나마 답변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